촬영친구 얼굴 공개. 뚠뚠. 우리 집 방 공개는 하지 말도록.
빨리 해. 그래. 하이. 하이.
고마워. 미호. 안녕하세요. 에스 에스 A S M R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 <laughs> 아, 재현하고 있어. 짜잔! 촬영 친구는 하람티비였습니다.
아.
벗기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참, 지금 하람이가 옷을 안 입어가지고. 옷 벗기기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럼 다리만, 다리만, 다리만 보여드리도록 하.
알겠어. 다리예요.
아니, 살도 보여드려야지. 팬티는 안 보여드립니다. 살. 끝났죠?
끝. 야, 근데 그 편집하고 싶다. 네가 말한 거야. 아!